<laughs> 나와라. 와, 와. 29일 내지 30일에 나오면 나는 괜찮아. 응. 지금은 안 돼. 아니, 왜 이렇게 다들 터지길 바라는 거야? 내가 100일까지 무난하게 생존하는 게 그렇게 보기 싫어요? 거미 잡자. 일단 어차피 먹을 것도 이제 슬슬 부족하거든요? 거미 잡아놓고 그 다음 부메랑 가자. 네, 맞아요. 100일에 딱 터지죠? 딱 100일 되면 터질만한 요소가 없을걸요? 없어. 터질만한 요소가 없어. 보자. 99일. 에이, 제가 터질 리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체력 보세요. 체력 풀피예요. 터질 리가 있습니까? 근데 메테오는 특정 지형에만 나오는 거라서. 오케이, 3단 됐죠? 일로 와봐. 아, 잠깐만. 오케이, 촉수랑 싸운다. 좋았어, 나 그 사이에 돌아가. 돌아서 빈집털이 개꿀잼! 촉수 이겨라! 야, 좀만 더 버텨줘. 저도 상관없으니까 좀만 더 버텨줘. 오케이. 그렇지! 아니. 주워. 그렇지? 야, 딱 거미 한 마리 남았어. 야, 이거 개꿀잼인데? 야, 다 주워 가자. 야, 좋았어. 소득이 많아요. 딱 거미 한 마리가 이겼어, 하필. 크, 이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운빨이 받아주는구만. 고래 싸움에 새우가 이득 보. 아, 화면 온다. 괜찮아. 이 정도 거리는 걸어갈 수 있어. 안 얼어, 안 얼어. 썬 거. 그렇지?
일단 가서 이거 녹이고. 아니, 거미들 살려줄 겁니다, 여러분들. 거미들을 좀 더 좋은 곳으로 이사를 보내기 위해서 내가 이러는 거예요. 왜 그래? 내 속뜻을 몰라줘, 다들. 원소고기 여기다 놓고. 잠깐만. 아, 스튜 있구나. 일단 스튜 가져갈게요. 하고 요쯤에다가 바다 한가운데라니! 이런 식으로. 다음에 비버되면 이거 캐면 돼요. 그리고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둘, 셋. 그렇지. 일로 와봐, 이것들아. 나는 지금 고기가 필요하다고. 고기가 안 나오네? 아, 어디서 자꾸 쿵쿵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따가. 거미집 2개 정도 돌리면 일단은 괜찮거든요, 이 정도면? 응. 이 정도면 이제 먹을 걱정 크게 없어. 하시고. 하린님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앞으로 자주 봬요. 해놓고, 무기는 일단 요짝 넣어놓고, 어떻게 할 거냐면, 숯하고, 나무가 좀 많이 필요해, 이거 하려면. 그렇지? 아니, 뭐만 하면 얼어. 잠깐만. 일단 분배랑 하나 만들어주고. 아, 해보. <laughs> 8개. 딱 8개만 만들자. 여기에다가, 하고, 5, 6, 7. 그렇지. 남은 건 요따가 놓고. Don't Starve는 음식 뭐뭐 있어요? 음식 종류가 꽤 많아요. 딱 뭐뭐 있다고 정하기가 힘들어요. 응. 뭐가 사라진 것 같은데? 아니구나. 아, 진짜 얘네 진짜 때리고 싶어. <laughs> 아, 내 타핏이 없구나, 지금. 타핏 하나 만들어. 이거 써. 이제 슬슬 디어클롭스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돼요, 이제. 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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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왁. 하, 진짜. 한 대 때리고 싶다고, 씨. 진짜. 멘탈이 별로네, 지금. 근데 아마 이 정도로 집 펴놨으면은 디어클롭스 오긴 할 거예요. 응. 귀여운 펭귄은 왜 때려요? 아, 시끄럽잖아, 솔직히. 옆에서. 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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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왁. 몇 개가 오는 거야? 아, 두 개구나. 불만 지키자, 불만 지키자. 민원 너. 이렇게 하나 없앨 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불 가져가지 마. 불 가져가지 마. 가져가지 마. 가져. 저리 가, 저리 가. 나쁜 손 저리 가. 그렇지? 바꿔 쓰고. 결과기 전에 얼음도 좀 캐와야 돼요. 어. 알 많다. 야, 잠깐만. 야, 비켜봐. 그렇지. 일단 얼음 다 캐고, 거미 좀 잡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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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두 개면 괜찮아. 이 정도면. 아, 겨울모자도 멘탈 올려주는구나. 일단 이건 여기까지 하고. 저렇게, 아니, 착하다니. 착한 건 아니지. 요새 야, 3단이다. 잡자, 이거. 하나, 둘, 셋. 아이. 오케이. 따뜻하면 의식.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케이. 그러니까 소음만 빼면은 굳이 상관은 없는데 소음이 문제죠. 그놈의 소음이 문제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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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치? TKDG님 안녕하세요. 여기서 싸워. 그렇지? 저거 안 나오죠? 인벤 세 번째 구역 첫 번째요? 어떤 거 말하는 거지? 난파선 봤을 때 모기. 아, 난파선에 모기가 있었나? 하운드다, 잠깐만. 아, 잠깐, 왜 하필 이 타이밍 하운드지? 밤에 올 것 같은데, 저러면? 잠깐만, 잠깐만. 야야야, 비켜, 비켜, 비켜. 나 체력 단다. 아, 왜 하필 다 하운드 이 타이밍이지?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일단 오지마, 봐. 아니, 아니야. 야, 우리에겐 정의의 펭귄이 있기 때문에 하운드 걱정 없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때 하나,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보면은 지금 계란이 다 상했잖아요. 계란 살리는 법 알려줄게요. 저 거미는 왜 잡혔지? 자, 비둘기야 밥 먹자! 응. 짜잔! 계란이 다시 싱싱해졌습니다! <laughs> 이건 몰랐지! 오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봐, 일로와봐, 일로와봐.
야, 펭귄 때려. 와! 꽉! 꽉! 개꿀잼! 난 고기만 주워가면 돼. 개꿀잼! 그렇지. 야, 싸워, 싸워, 싸워. 그렇지. 난 템만 주워가면 돼. 응. 아, 탱배님을 할 때도 알려줬어요? 야, 뭘 알려줬는지 모르겠. 부들부들부들부들. 꿍! 그렇지? 오케이. 남은 건 다 주워가. 좋았어. 이빨 또 2개 생겼죠? 펭귄들 잘했어. 좋았어. 야, 고기 많다. 고기 많다. 오늘은 잔치를 벌여도 되겠어. 공생관계죠? 맞긴 해. 근데 그냥 시끄러. 그냥 시끄러워서 짜증나. 3개만 더. <laughs> 아, 공자. 그렇지? 좋아. 그러면은 일단 이빨 넣어놓을 데가 없구나. 이거랑 일단 이빨 여기다 넣어놓고. 오늘도 어김없이 랑월의 요리교실. 일단 아무거나 집어온다. 뭘 넣든 미트볼이 된다. 예, 돼지가 더 좋긴 하지. 근데 돼지는 밤에 집에 들어가가지고 지금같이 밤에 오는 상황에는 도움을 못 받아. 오케이. 미트볼이나 좀 많이 만들어 놓을게요. 아니야. 야, 고기 5개는 필요해. 아니다, 그만 만들어. 고기 5개는 무조건 필요해. 어? 아, 작은 고기 넣었구나, 내가. 좋았어. 우린 베이컨과 에그를 먹을 수 있습니다. 디어클롭스 생각을 해야 돼, 지금. 이제 슬슬 올 타이밍이 됐어. 내가 밤에 오면 망하고 낮에 오면 돼지들 끌고 와서 싸우면 되긴 하거든요.
<laughs> 왜 그것을 아, 근데 저게 더 좋아요. 조금 더 많이 채워줄걸? 아, 지금 이거 쓰자. 겨울모자 좀 아까워, 지금 쓰기. 디어클롭스하고 펭귄하고 싸우면 누가 이겨요? 디어클롭스가 펭귄한테 지면은 솔직히 체면이 안 살지. 응? 먹으면 금방. 근데 디어클롭스가 스플래시 데미지일걸요? 20마리 그냥 쏙 하고 싹 쓸어갈 거야, 아마. 응, 거인 자존심이 달려있지. 이 정도 펭귄은 쓸어버리고 남아요. 응. 다시 펭귄이랑 디어클롭스랑 싸우면 랑월이. <laughs> 아, 맞는 말이긴 한데. 응. 가자. 고기는 항상 캐놔야 돼. 일로와. 아니! 오케이, 3고, 아니, 그거 때리지 마. 솔직히 하루에 고기 4개씩만 먹을 수 있으면은 괜찮거든요? 하루에 고기 4개만 나와도 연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거미도 고기예요. 몬스터 고기. 몬스터 고기 4개로 미트볼 만들 수 있어요. 3장만 있으면. 딱 이 상태가 적절해. 지금 나한테는. 저는 뭐, 막, 다른 분들 하는 거 보면 진짜 막 공장처럼 미친 듯이 막, 농장, 막 수백 개 만들고 이러시는 분들 있잖아요. 나는 그거 다 관리 못 할 것 같아요. 딱 그냥 이게 딱 나한테 맞아. 얼음 캐러 갈까? 근처에 얼음 있나? 저 위쪽에 얼음 하나 있죠? <laughs> 거미집. 거미집 요거 2개요. 2개 정도만 돌려도 충분해요. 어? 잠깐만. 이거 안 가져갔구나. 와, 그죠. 거미 맛이요. 근데 식용거미 있지 않아요? 아닌가? 아, 최소한 중국에는 다 있을 텐데? 식용거미 같은 것도? 있지 않을까?
별로 먹어보고 싶진 않은데 있을 것 같긴 해. 응. 김사츠님 안녕하세요. 이제 얼음 최대한 많이 캐놓고 여름 되기 전에 이제 아이스 플랑고매틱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계란? 타란툴라 먹을 수 있다고요? 식용바퀴는 있을 거예요. 위생만 잘 관리해주면 먹을 수 있긴 할걸? 근데 솔직히 누가 먹고 싶겠어. <laughs> 그걸. 아, 중국에 거미튀김이 있어요. 그래. 어? 여러분들은 나중에 기회가 생기면은 막 벌레 튀김 같은 거 개발하지 말고 사족보행하는 닭 같은 거를 만들어봐요. 유전자 조작으로. 야, 영국 특수부대 남자는 그 얘기가 다르지. GIC님 안녕하세요. 저 나무 일부러 태운 거예요. 응. 나 좀 열 좀 얻으려고. 내 아이덴티티가 아니고, 깜짝이야. 일로와, 일로와. 나랑 싸우고 싶다 이거지. 그렇지? 벌레랑 트로피카 아니다! 그렇지? 너 일로와. 얘까지 잡을게요. 아니, 그거 때리지 마. 그렇지? 아, <laughs> 아까 오셨어요. 아, 죄송합니다. 펭귄 가운데 있는 나무 태우면 펭귄 다 죽나요? 펭귄 도망갈 것 같아요. 와, 와, 와. 계란 못 얻었어. 이건 또 구워가지고. 야, 먹어. 그렇지. 새로운 계란! 그렇지? 얼음은 넣어놓고. 창조소네요? 지금 저게 없어요. 아, 창조소네 할 때 왔다고? 죄송합니다. <laughs> 미안하다! 벌 맛있어요? 그것도 처음 들어본다. 진짜. 따고.
창조소네요? 아, 나무까지 4개로 썩은 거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그거 말한 거예요. 봐봐, 지금 썩힐 게 없어. 먹을 게 없어, 썩힐 게 없어. 근데 이건 더 손해야. 아, 배고파! 배고프다고! 디어클롭스나 나왔으면 좋겠는데, 빨리. 아니, 안 궁금해도 됩니다. 여러분들 다시 보기를 보면은 볼 수 있어요. 응. 개구리 치킨 만든다는 얘기를 어디서 들어봤거든요? 응. 그거는 양봉하는 집에서 수컷벌은 일을 안 하기 때문에 수컷벌 애벌레는 잡아먹는데요. 양봉장 주인이 잡아먹는 거예요? 아니면은 벌들이, 여왕벌이 뭐 잡아먹는다는 거예요? 아니면은 양봉장 주인이 잡아먹는다는 거야? 아, 배고파. 우리 먹는 얘기 그만합시다. 나 배고파. 진짜 먹는 얘기 그만하자. 나 진짜 배고파 지금. 아니, 여왕벌이, 어? 다른 벌을 더 낳기 위해서 단백질이 필요해서 먹을 수도 있지. 그거 있잖아요. 뭐지? 거미는 암컷이 수컷 잡아먹지 않나? 나중에? 맥터스크는 안 잡아요. 지금 맥터스크 위치를 못 찾아가지고, 응. 위치를 못 찾았어요. 정확히 말하면. 독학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앞으로 자주 봬요. 지금 어디 나가기도 조금 애매하긴 하고, 나간다고 해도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근처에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필요해. 워킹 케인. 그 맥터스크 모자 그것도 되게 좋지. 내구도도 좋고 멘탈도 많이 채워줬었나? 아, 거미는 또 잡아먹는 종이 있고 안 잡아먹는 종이 있어요. 그런 식이구나.
근데 그거일 거예요. 이제 뭐지? 에너지 보충용으로 먹는 걸 거야. 응, 방한 효과에 멘탈 올리기. 슬슬 디어클롭스가 나올 때가 됐거든요? 이쯤이면? 조심해야 돼. 그리고 나 이거 썩은 게 부족한데? 썩은 게 필요할 때는 썩은 게 필요할 때는 얘네들이 필요해. 똥은 안 되나요? 똥도 되긴 하는데 지금 소 있는 비팔로 있는 데까지는 가기도 되게 힘들고, 이 근처에서 뭔가 얻으려면은 썩은 거나 아니면 이런 거 똥을 돼지들 줘야 되는데, 어? 야, 일로 와봐. 잠깐만. 너 이거 좋아하니? 안 좋아하니? 안 좋아하는구나. 얘 도토리 좋아하던가? 버섯? <clears throat> 야, 버섯 어때? 안 받네? 와잉! 얘가 도토리를 진짜 좋아했던 걸로 아는데, 썩은 거 좋아하니? 이건 받지도 않고. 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드디어 나왔다. 아, 이거 혼자 싸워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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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냉장고. 빨리, 다 시간 없어. 챙겨, 다 챙겨. 야, 돼지들 들어가지 마, 제발. 야, 나 너희의 도움 필요해. 야, 최대한 건물에서 떨어져, 그리고.